안녕하세요. 뜨개 언니들의 막내입니다. 오늘은 프레임을 이용한 동전지갑을 만들 거예요. 짜투리 실을 이용해서 만들 건데 일단은 5호, 바늘 5호로 사용할 수 있는 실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가위, 프레임. 그리고 프레임에 이게 아무래도 구멍이 있어서 이 구멍으로 실을 연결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낚싯줄, 바늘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저희 시작해 볼게요. 자, 이제 시작해 볼게요. 처음에는 매직링을 잡고 6코로 시작을 할 거예요. 자, 매직링 동그라미 잡고 이 동그라미 안으로 코 집어 넣으신 다음에 잡아 당겨 주세요. 자, 시작코 기둥 사슬 하나 됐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 6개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여기 긴 실 당겨주시면 원이 조그매져요. 그리고 첫 번째 시작했던 짧은뜨기에서 이제 빼뜨기 할게요. 첫 번째 짧은뜨기에서 한번 빼뜨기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 시작해야 되는데 두 번째 단부터는 원형뜨기를 해야 되니까 코 늘림이 있어야 돼요. 첫 번째 단은 짧은뜨기 하나씩 했잖아요. 두 번째 단은 한 코당 두 개씩 해서 코 늘림을 하도록 할게요. 빼뜨기 하셨고 기둥 사슬 하나 하시고 같은 코에서 짧은뜨기 하나, 둘, 그 다음 하나, 둘, 그 다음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리고 마지막 코에도 하나, 둘. 여기 보시면은 지금 하나, 두 코가 있죠? 이 옆에 있는 거는 지금 빼뜨기 한 코, 이 위에는 기둥코. 그래서 이 세 번째가 첫 번째 다음 첫 번째 코였던 거죠. 그럼 거기서 다시 한번 다음 코 시작해야 되니까 빼뜨기 하고 그리고 시작코 하고, 그리고 세 번째 단은 두 번째 단은 두 개, 두 개에서 코늘림이 있었고 세 번째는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하면서 코늘림을 할게요. 첫 번째 짧은뜨기, 그 다음 코는 두 개, 그리고 다시 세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 두 개, 다시 하나, 그리고 또 다음 코에 코늘림 두 개, 하나, 두 개, 마지막 코까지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자, 마지막 코 딱 두 개로 끝났죠? 자, 여기 빼뜨기 한 코, 그리고 기둥 사슬코 건너뛰고 다음 여기 처음 시작한 코에서 이제 다시 또 빼뜨기를 하고 기둥코 하나 하고, 그러면 처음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그냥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에 코늘림 두 개, 하나, 하나, 그리고 코늘림 짧은뜨기 두 개, 그리고 다시 짧은뜨기 하나, 하나, 코늘림 두 개, 이런 식으로 마지막 단까지 할게요. 자, 이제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단 마지막 코까지 됐고, 또 두 코 건너뛰어서 첫 번째 했던 짧은뜨기에 빼뜨기 하고, 그 다음 다시 기둥코 사슬 하나 잡고, 그 다음 이제 다섯 번째 진행할 거예요. 다섯 번째는 짧은뜨기 3개 하고, 그 다음에 코 늘리기 할게요. 첫 번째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짧은뜨기 둘, 짧은뜨기 세 번, 그 다음에 코 늘리기 하나, 둘, 셋, 코 늘리기 하나, 둘, 셋, 코 늘리기, 마지막에 코 늘리기. 네. 그 다음에 이제 빼뜨기를 할게요. 이제 빼뜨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프레임을 가져와서 크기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열어놓은 상태에서 바닥에 대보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더 넓어지거나 그러면 이 안으로 만든 걸 넣어야 되는데 너무 크다 보면은 얘네가 우그러들어서 모양이 오히려 안 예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입구에 맞게끔 크기는 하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까지 이제 바닥은 마무리가 된 거고, 이제 몸통을 뜰 건데 바닥은 코늘림을 했잖아요. 몸통은 그냥 코늘림 없이 빼뜨기 하면서 쭉 진행하시면 돼요. 빼뜨기 된 상태에서 기둥코는 일단 하나 잡아주시고, 각 코마다 짧은뜨기 하시면 돼요. 짧은뜨기, 여기도 짧은뜨기, 짧은뜨기, 계속 각 코마다 짧은뜨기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빼뜨기 코, 시작 기둥 코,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서 다시 빼뜨기 하시고, 이제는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시면 돼요. 8단, 지금 한 단 포함해서 7단 더 뜨셔서 8단까지 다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빼뜨기까지 끝나고 마무리도 지었어요. 이제 남은 실들은 안에서 정리를 해줄 거예요. 자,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닥 5단에 몸통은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8단 됐죠? 일단 뒤집어서 안에 실 그냥 코바늘로 진행할게요. 이렇게 몇 번 왔다 갔다 해주세요. 여기 위에도 그리고 잘라줄게요. 자, 요렇게 바구니가 됐어요. 자, 그러면 프레임 갖고 오고, 여기 보면 빼뜨기 하셨던 부분 있잖아요. 이게 아무래도 봤을 때 앞이나 뒤로 오면은 눈에 더 잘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옆쪽 있는 대로 고정을 해줄 거예요. 요 양옆으로, 이렇게 빼뜨기는 옆으로, 양쪽 끝에 균형 맞게끔 접어주시고, 이 부분이 지금 여기로 오게 되는 거예요. 여기로 오고, 이게 조금 해서 되게 귀엽고 빨리 끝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조금 할수록 손이 좀 더 많이 가고 불편한 점은 있기는 있더라고요. 이 끝단, 이 사슬코 있죠? 이게 프레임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더 두꺼운 실로 사용하거나 하면은 아무래도 넣는 것도 힘들고 하니까 저는 그래서 5호로 하던 아니면 더 작은 바늘로 사용할 수 있는 실 사용하는 게 좋더라고요. 빠지지 않게 넣어주신 다음에 이제 이게 낚싯줄로 연결을 할 거예요.
저는 낚싯줄이 이게 0.185mm 거든요. 근데 낚싯줄 굵기는 별 상관이 없는 것 같고, 여기 프레임에 보면은 구멍 있죠? 이 구멍에 들어갈 정도, 그 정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돗바늘은 아무래도 너무 뒤에 구멍이 크기 때문에 낚싯줄이 잘 빠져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일반 봉제 바늘로 할게요. 자, 낚싯줄 연결해 주신 다음에 끝에 시작을 할 건데, 바느질이다 보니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도록 할게요. 바늘 안쪽에서 해주시고 구멍에 구멍별로 바늘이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구멍 순서대로 해주시면 돼요. 여기 끝에 안으로 딸려 들어가지 않게 살짝 집게핀으로 꽂아 놓을게요. 꽂아 놓고 여기 보면은 구멍 옆쪽에 지금 낚싯줄을 뺐어요. 이제 이쪽에서 한번 연결 해주려고 이 첫 번째 구멍으로 낚싯줄 집어넣을게요. 그 다음은 이게 지금 구멍 있는 데가 여기는 프레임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몸통에서 연결을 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옆으로 가서 다음 구멍에 나오게끔 다시 넣어주시고, 그 다음은 여기서 나왔으니까 다음 구멍에서 다시 바늘 들어가 주시고, 구멍을 바늘 땀이라고 생각하셔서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이런 식으로 그냥 시침질 해주시면 돼요. 다 왔고요. 이 정리는 그냥 두 번 묶어주시고, 저는 그 매듭 위에 살짝 본드를 붙이기도 해요. 필요하신 분들은 그렇게 본드 사용하셔도 되고요. 일단은 묶어만 줄게요. 묶어주고 여기 얼마나 들어갈까요? 한번 넣어볼까요? 500원 하나, 둘, 셋, 넷. 간단히 커피 먹고 남는 잔돈 정도는 넣을 수 있는 크기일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